금전운이 좋은 월은 10월달, 11월달 음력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매년 초에 꽃 피고 새 울고 막 새싹이 돋을 때는 꽃바람에 마음이 들쑥들쑥하고 막 이런 것들이 한번 오시거든요. 이럴 때는 하던 일 잠깐 놔두고 꽃바람 쐬러 멀리 다녀오시면 다시 내 기운이 돌아와요. 이걸 잘 이용하셔서 지금처럼 못 버신 분들은 없어요. 일을 안 하면 안 했지 내가 일을 할 때 못 버시는 분들은 없어요. 오늘은 병진생 76년 이제 49이 되시는 분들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삼재가 들어섰을 때 22년도 때는 그래도 내 기운이 조금은 남아 있었어. 그리고 올해 23년도에는 조금씩 겁이 나기 시작하셨을 거예요. 내가 할 수 있을까? 이런 겁도 나고 주변의 상황 이런 것들도 자꾸 보게 되고 내 몸도 여기 아팠다 저기 아팠다 심한 분들은 공황장애까지 오시는 이러한 일들도 있으셨을 거예요. 24년도 갑진년이 되시면 내가 이제는 비상해라 하는 기운이 들어와요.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삼재 중에 그래도 조금은 편하게 가시는 분들 중에 병진생 분들이 계신다라는 말씀을 한번 드렸던 것 같은데, 병진생 분들은 그 기운만 꺾이지 않는다면, 본인이 마음먹었던 그런 계획만 꺾이지 않는다면 24년도 갑진년에는 분명히 내 자리가 조금 더 발복을 하고 내 기운이 조금 더 왕성해지고 그러한 금전도 많이 모이고 이러한 일들이 많이 생기실 거예요. 몸은 원체 가벼우신 분들이에요. 가만히 있지를 못해. 여기도 왔다 갔다 해야 되고 저기도 왔다 갔다 해야 되고 하루 24시간을 굉장히 유용하게 쓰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데 이분들이 지금 많이 유연해졌어요. 그리고 많이 그분들의 표현대로 한다 하면 이분들이 많이 게을러졌어요. 지금 현재는. 그렇지만 이제 올 초겨울이라 그러세요. 음력 11월이 되고 찬바람이 불고 두터운 옷을 입고 다닐 때부터는 내 생각이 바뀌고 내가 성질이 바뀌어요. 그래서 예전에 그런 기운, 20대 때의 기운이 다시 한번 돌아오니 내년에는 원하는 걸 꼭 성취를 하여라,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삼재의 아홉수 생각하면 영향이 많겠죠. 아홉수가 안 타시는 분들도 있어요. 삼재의 영향을 많이 안 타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거는 두 번째로 생각을 하시고 내가 일단 무언가를 해보겠다 하는 마음으로 고쳐 잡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그 정도 능력을 다들 가지고 계세요. 제가 간간히 잘하는 말이 하나가 있어요. 장인은 못 된다. 한 가지만 못 판다. 한 가지를 파야 장인이 되는데 장인은 못 된다. 손끝에 기술도 많고 재주도 많고 다 할 수 있는데 하나만 못하는 거야. 그리고 그걸 하면서도 다른 걱정을 하고 계시고, 내 몸이 두 개, 세 개가 돼도 나는 그거를 오늘 안에 끝내야 직성이 풀리시는 분들, 몸이 아프셨던 분들, 이거는 괜찮아질까? 약을 먹으면서까지도 이겨내시는 그런 근성을 가지신 분들이 많아요. 여자분이던 남자분이던. 그리고 정말 속 깊은 얘기는 밖으로 내뱉지 않아요. 이런 것들이 내가 나가는 삼재 49에 더 힘들어지지 않을까? 겁을 먹으면 한없이 움츠러들 것이고, 그래도 사람은 살아가야 되니까 한 번은 이겨내보자 라고 하시면 충분히 이길 수 있는 기운도 가지고 계세요. 그러니 이 방송 들으시고 약간의 좀 희망을 갖게 되시고 약간 좋은 기분이시라면 한번 이 속는 셈 치고 한번 믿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금전운이 좋은 월은 10월달, 11월달 음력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매년 초에 꽃 피고 새 울고 막 새싹이 돋을 때는 꽃바람에 마음이 들쑥들쑥하고 막 이런 것들이 한번 오시거든요. 이럴 때는 하던 일 잠깐 놔두고 꽃바람 쐬러 멀리 다녀오시면 다시 내 기운이 돌아와요. 이걸 잘 이용하셔서 지금처럼 못 버신 분들은 없어요. 일을 안 하면 안 했지 내가 일을 할 때 못 버시는 분들은 없어요. 단지 요 삼재 기간 동안 딱 하나 예전만큼 못 버는 것 뿐이지 못 버시는 분들은 없어요. 그러니 요 시기만 잘 보내세요. 그러면 25년도에는 활짝 웃는 날이 있겠죠. 조금 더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 영상을 올려보는 거예요. 76년 병진생 여러분들의 기운 자체는 범상치 않다라는 말씀이 딱 맞을 것 같아요. 남자분이던 여자분이던 간에 내가 하고자 하는 거에 대해서 신중한 건 있지만 기운 자체는 남다르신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부동산 일을 다시 시작하시려고 하시는 분들부터 건축 일이던 남녀 이런 것들이 중요하지 않아요. 하고자 하시는 일에 기운이 열려있고 그런 먹을거리, 입을거리, 그리고 내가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기운들이 돌아올 때는 이제는 그만 망설이시고 시작을 해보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